안녕하세요. 웰빙 골프레슨 최신영입니다. 이번 주 레슨 주제는 피니쉬입니다. 피니쉬는 스윙의 마지막 단계를 말합니다. 대부분 아마추어 골퍼들은 정확한 피니쉬 동작의 중요성을 잊으시고 백스윙 동작만을 수장하시려고 하는데요. 아무리 좋은 백스윙 동작도 정확한 피니쉬 동작 없이는 좋은 타구가 나올 수 없습니다. 좋은 피니쉬 동작이란 임팩트 후 어깨의 큰 움직임을 계속 유지시켜 줄 수 있어야 하는데요. 여기에서 말하는 큰 움직임이란 손과 팔을 이용하시는 게 아닌 몸통 및 어깨를 활용하셔야 합니다. 피니쉬가 마무리된 이후에는 체중이 오른발에서 왼발로 완전히 넘어가 있어야 하고, 왼발 위에 머리가 지탱하고 있는 느낌으로 왼발에는 구십 퍼센트, 오른발에는 십 퍼센트의 힘이 전달돼 있어야 합니다. 비거리를 늘리기 위하여 원활한 몸통 턴은 필수입니다. 꾸준한 연습은 항상 좋은 결실을 맺어 행복한 골프를 가능케 합니다. 웰빙 골프레슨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.